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토머스 에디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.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 무려 천 번이 넘는 실험에서 실패했어요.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했죠. 나는 실패한 게 아니라 되지 않는 천 가지 방법을 찾아낸 것이다. 우리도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. 한 번의 실패는 그저 다음 성공으로 가기 위한 디딤돌일 뿐이에요. 실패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방법, 더 나은 선택을 배우게 됩니다. 혹시 실패했다고 좌절하고 계시나요? 그 실패가 바로 성공으로 가는 첫걸음일지 모릅니다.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. 당신의 성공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쉼터에서 지혜를 나누세요.